숨막히는 도시, 답답한 일상들 잠시 내려놓으세요. 마음이 쉬어가는 곳, 나를 찾는 즐거운 여행길, 인생호텔과 함께 떠나요. 일본 고토 열도의 아름다운 거리를 산책하며 전통적인 일본의 매력을 느껴보세요. 저마다 독특한 디자인의 종이 우산이 화려하게 걸려있는 모습은 이 지역의 고유한 문화와 역사를 상징합니다. 일본의 전통 의상을 입은 사람들과 함께 걷는 길은 마치 시간여행을 하는 듯한 기분을 선사합니다. 화려한 기모노와 대조되는 붉은 우산은 그 자체로도 아름다움을 더하며 이국적인 풍경을 더욱 생동감 있게 만들어줍니다. 고토 열도의 대표 명소인 성은 그 웅장함과 아름다움으로 관람객을 사로잡습니다. 역사적인 건축물 사이를 산책하며 정취를 느끼고 진정한 일본의 매력을 발견해보세요. 여유롭게 바람을 맞으며 성곽 주변을 걸을 때 잊지 못할 추억을 만들어보세요. 고토 츠바키 호텔은 아름다운 자연과 편안함을 동시에 제공하는 4성급 휴양지로 가족과 함께 떠나기 좋은 최적의 선택입니다. 편리한 위치와 친절한 서비스로 잊지 못할 여행 경험을 선사합니다. 고토 츠바키 호텔은 총 81개의 아늑한 객실을 보유하고 있으며 각 객실은 휴식을 최적화하는 현대적인 편의시설로 가득 차 있습니다. 여유로운 분위기에서 편안한 숙면을 취하며 아름다운 경치를 감상할 수 있는 최고의 공간입니다. 특히 가족 여행객을 위해 어린이 무료 숙박 혜택도 제공하고 있어 더욱 매력적입니다. 이 현대적인 4성급 숙소는 무료 와이파이를 제공하며 공용 공간에서도 끊김없는 인터넷 연결로 여행 중 소중한 순간들을 공유할 수 있습니다. 고토 열도의 아름다운 풍경을 배경으로 하여 편안한 체류를 즐길 수 있는 이상적인 장소입니다. 여행의 피로를 풀 수 있는 안식처가 되어줄 것입니다. 고토 츠바키 호텔은 고객님의 편안한 경험을 위해 다양한 편의 시설을 갖추고 있습니다. 현대적인 에어컨 시스템과 편리한 헤어드라이어, 냉장고가 구비되어 있어 여행 중 필요한 모든 것을 제공합니다. 미식가를 위한 다양한 다이닝 옵션도 마련되어 있어 더욱 특별한 시간을 선사합니다. 호텔 내 레스토랑은 고토 열도의 신선한 해산물과 지역 농산물을 활용한 다양한 요리를 제공합니다. 특히 아늑한 분위기 속에서 즐기는 저녁 식사는 특별한 추억을 만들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합니다. 로맨틱한 일몰과 함께하는 식사는 놓칠 수 없는 장관입니다. 고토 츠바키 호텔 인근에는 다양한 관광 명소와 자연 경관이 있어 볼거리가 풍부합니다. 해안선을 따라 산책하거나 전통적인 사무라이 문화를 체험할 수 있는 박물관도 가까이 있습니다. 지역 특산물을 맛보며 일본의 매력을 만끽할 수 있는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 Conne Hotel은 고토 열도에서 현대적인 시설과 친절한 서비스를 제공하며 8.4의 높은 평점으로 여행의 최적인 곳입니다. 편안한 숙박과 다양한 편의시설이 만족감을 더합니다. Conne Hotel에서는 경제 싱글룸, 퀸룸, 트윈룸 등 다양한 객실 유형을 제공하여 모든 여행객의 취향과 필요에 맞춘 편안한 숙박을 경험하실 수 있습니다. 각 객실은 현대적인 인테리어와 함께 무료 와이파이를 지원하여 쾌적한 환경을 제공합니다.
고토 열도의 아름다운 풍경 속에 위치한 Conne Hotel은 세탁 서비스와 드라이클리닝, 무료 주차장 등 다양한 편의 시설을 갖추고 있어 편리한 여행을 완성해줍니다. 특히 친절한 직원들이 여러분의 요청에 항상 귀 기울이고 있습니다. Conne Hotel 위 부대 시설은 매일 청소 서비스와 수화물 보관 서비스 등으로 더 나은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이곳에 머무시는 동안 모든 필요가 충족되므로 편안하고 즐거운 시간을 보낼 수 있습니다. 고토 열도에서 특별한 경험을 원하신다면 Conne Hotel을 선택하세요. 고토 콘카나 킹덤은 아름다운 자연 속에서 편안한 휴식과 다양한 시설을 제공합니다. 가족과 함께 특별한 추억을 만들기에 안성맞춤인 곳입니다. 고토 콘카나 킹덤에서는 넓고 편안한 다양한 객실 옵션을 제공합니다. 가족룸은 42제곱미터로 여유롭게 2개의 더블 침대 또는 2개의 싱글 침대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각 객실은 최상의 편안함을 위해 현대적인 시설이 갖춰져 있어 여행의 피로를 잊고 편안한 휴식을 취할 수 있습니다. 고토 콘카나 킹덤은 일본 고토 열도에 위치하여 아름다운 자연 속에 자리 잡고 있습니다. 이곳에서는 깨끗하고 조용한 환경을 통해 휴식과 여유를 즐길 수 있으며 어린이들이 무료로 숙박할 수 있어 가족 단위 여행객에게 이상적인 숙소입니다. 호텔의 다양한 편의 시설은 여행 중의 편리함을 더합니다. 무료 와이파이를 통해 언제든지 소통이 가능하며 빨래 서비스와 자판기, 안전금고 등 필요한 모든 것이 준비되어 있어 여러분의 편안하고 즐거운 여행을 돕습니다. 고토 콘카나 킹덤의 레스토랑은 지역 특산물을 활용한 풍성한 메뉴를 제공합니다. 매일 청소 서비스가 제공되어 항상 깔끔한 분위기에서 맛있는 요리를 즐길 수 있으며 고토에서 특별한 미식을 경험하며 휴식의 시간을 가질 수 있습니다.